안녕하십니까. 민주시민 여러분, 해외에 계시는 애국동포 여러분. 제가 아까는 서울대 병원에서 검사 받다가 좀 기다리는 시간에 병원의 복도에서 방송을 했었죠. 조은석 내란 특검이 한덕수 총리에 대한 재구속 영장 청구를 포기하고 불구속 기소했다라는 굉장히 안타깝고 굉장히 저는 불쾌한 이 조은석 이 사람에 대한 불신이 다시 한번 폭발적으로 나오는 그런 소식이었습니다. 뭐 이미 불구속 기소를 했기 때문에 뭐 더 이상 왈가왈부 번복을 할 수는 없으나 조은석 특검 이 사람 정신 차려야 됩니다. 네. 그러면서 또 변명이랍시고 특검보 시켜가지고 언론에다가 무슨 증거인멸 우려, 도주 우려가 없어서 영장이 기각된 사건에서 다시 재청구했을 때 영장이 발부된 사례가 거의 없다. 무슨 개소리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까? 그런 사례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예, 보통은 그런 사례가 더 많아요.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다 해서 기각시켰는데 여러 증거들을 추가적으로 또 조사해서 증거인멸의 우려가 인정된다 해서 구속되는 사례가 훨씬 많다 이 말입니다. 아이고 정말. 당신은 말이야, 노무현 대통령 죽인 그 중수부 그 악마 같은 수사팀 우병우, 윤석열이 그 수사팀의 대변인 했다는 그때 얼마나 노무현 대통령을 모욕하고 죽이려고 덤볐습니까? 그 대변인 했다는 그 원죄만으로도 당신은 조용히 조용히 어디서 처박혀서 살아야 되는 인간이야. 조은석이. 그리고 윤석열이 체포영장 강제 인치도 너 포기했잖아. 어? 그래서 윤석열이 추가 기소 그냥 포기하고 끝냈잖아. 그 강제 인치를 네가 해결해야지. 조은석 내란 특검 당신이 해결해야 될 거 아니야. 당신이 포기해 놓으니까 지금 윤석열이가 팬티 입고 난리를 치고 지금 김건희 특검도 지금 우왕좌왕하는 거 아니야. 당신 뭐 하는 사람이야? 허구한 날 권력에 눈치 보고 줄만 서고 이제 전라도 정권 되니까 이제 네 세상이다. 네 멋대로 해도 너는 죄가 덮일 것 같아? 조은석이? 내가 끝까지 당신을 추적할 거야. 당신은 내가 보니까 100% 지금 법조 카르텔, 대형 로펌 카르텔에 당신은 포획됐어. 어? 간첩들 말로 하면 포섭됐다 이 말이야. 내 말이 틀렸어?
제가 지금 방송하고자 하는 것은 뭐 조은석이는 이 정도 하고, 김건희. 오늘 이제 드디어 김건희 특검이 그간에 김건희 구속시킨 고범죄 혐의 사실에 대해서 모아서 한 10억 5천만 원 정도의 뇌물 내지는 부당이득을 취했다는 이유로 이제 그냥 법원으로 기소했습니다. 네, 물론 추가적인 또 수사가 이어질 것이고 그것은 또 추가적으로 이제 기소가 되겠죠. 어차피 구속 기소 상태니까요. 자, 그런데 너무나 웃기는 것이 이 김건희, 이 여자 완전 골 때립니다. 이 여자 완전히 또 지가 무슨 독립투사나 되느냐, 에? 입장문이랍시고 발표했습니다. 아니, 고객 유지, 고객을 유지 관리한다. 고객 유지, 그것도 YUJI라고 쓰는 여자가 <laughs> 맞춤법도 제대로 못 맞추는 여자가 무슨 입장문입니까? 입장문 내용이 보면 그럴싸합니다. 절대로 김건희가 쓴 것은 아니고, 예, 변호인이 써준 것으로 보입니다. 입장문을 보고 제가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이 방송을 하게 됐는데, 요 병원에서 잠깐 나와서 오늘 계속 병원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나와서 그 인근에 여기 청계산 기슭에 있는 그 천주교 박해시대 때 프랑스 신부님이 순교하신 그 프랑스 신부님 등을 성인으로 모시고 있는 이 하우현 성당입니다. 하우현 성당. 여기 굉장히 유명한, 굉장히 역사도 오래되고 100년 이상 된, 그리고 이 성지죠, 성지. 여기는 천주교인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성지입니다. 이 지금 한 100년 정도 된 이 신부님들이 묵는 사제관도 중요한 그 문화재고요. 이 성당 자체가 역사입니다. 천주교 역사에 있어서, 그리고 우리나라 근현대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문화유적지이고 역사 유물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 하우현 성당을 좀 소개도 시켜드릴 겸 해서 여기 와서 <laughs> 네, 성당 좀 소개하려고 했는데, 저는 변호사인데, 네, 좀 유명해요. 이병철 변호사라고. 네네네네. 분당 서울대병원에서 오늘 제 건강검진하다가 중간에 시간이 많이 비어서 <laughs> 잠깐 와서 방송하고 있어요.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또 마침 우리 또 신부님이 나와주셨네요. 아유, 너무, 제가 오늘 복 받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 김건희 씨의 입장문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재밌습니다. 뭐 다 할 수는 없고, 일부를 한번 읽어볼게요. 가장 어두운 밤에 달빛이 밝게 빛나듯이 저 역시 저의 진실과 마음을 바라보며 이 시간을 견디겠습니다. 무슨 독립투사입니다. 지금의 저는 스스로 아무것도 바꿀 수 없고 마치 확정적인 사실처럼 매일 새로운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지만 이 또한 피하지 않고 잘 살피겠습니다. 아니, 마치 무슨 박해받는 뭐 신부님 같은 느낌이에요, 이 사람. 국민들께 심려를 끼친 이 상황이 참으로 송구하고 매일매일이 괴로울 따름입니다. 하지만 저는 어떠한 경우에도 변명하지 않겠습니다. 마지막이 압권입니다. 저는 제게 주어진 길을 외면하지 않고 묵묵히 재판에 임하겠습니다. 묵묵히 걸어가겠습니다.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저는 윤동주 시인의 서시가 떠올랐습니다. 이 뭔가 운율이라든가 비장함이 <laughs> 윤동주 시인의 서시를 보고 뭔가 리메이크하는 것처럼 더 쉬운 거 아닌가. 이 대신 써준 뭐 변호사인지 누군지 모르겠지만, 예, 그래서 우리 윤동주 선생의 서시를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뭔가 분위기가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작년 2월 6일 날 윤석열이가 그 미친 의대 정원 2,000명을 발표하고 제가 한 달 후 3월 6일 날 바로 윤석열 및 장관들을 상대로 행정소송을 냈고 지금도 그 소송이 진행되고 있고 9월 달에는 다시 본안 재판이 열리는데 이제 장관들이 다 바뀐 상태죠. 이제 민주정부가 들어섰고 이제부터 진짜 배기 재판이 첫 시작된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기존의 판사 새끼들 그거 다 때려 죽여야 됩니다. 이 새끼들. 지금 환자들이 한 달에 600, 500명 이상 공식적인 국회에 보고된 통계만으로도 만 수천 명을 죽였습니다. 지금 살 수 있는 환자들을. 여기에 부한해동 방조한 새끼가 이 판사 새끼들입니다. 검사 새끼들 뿐만 아니라 이 판사 새끼들 때려 죽여야 되는 새끼들입니다.
제가 8개의 소송을 작년에 가처분을 행정법원, 고등법원, 대법원 8개니까 3, 8, 2, 24, 24개 재판입니다. 그 판사가 각각 3명씩이니까 뭐 좀 중복된 재판도 있고 하니까 판사가 한 50명 정도 됩니다. 50명 중에 한 새끼만이라도 2000명 이거 중단해! 집행을 정지시켰다면 윤석열이가 감히 1, 2, 3 비상계엄 내란을 일으킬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 판사 새끼들도 다 공범입니다. 집단 학살시킨 공범이고, 이 새끼들 정말 판사 새끼들도 검사들처럼 싹 다 없애가지고 검찰청 없애는 것처럼 법원도 없애고 정말 특별한 법원, 특별법원으로 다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마음이 들 정도입니다. 이 판사, 이 판 검사 이 새끼들을 떠받들고 공부 잘하면 어이구 판검사 되라. 대한민국 국민들도 문제입니다. 국민들이 스스로 반성하지 않는 한 대한민국은 더 이상 발전하기 어렵습니다. 윤석열이라는 걸 만든 것도 국민들입니다. 결국은. 모든 영광도 국민들이지만 모든 책임도 근본적으로 국민들이 져야 한다. 국민들은 그냥 아무 죄 없고 허구한 날 뭐 정치권도 그렇잖아요. 무조건 국민들 위대하다 하면서 국민들 등쳐먹고 사기치고, 결국은 국민들의 수준이 결정하는 겁니다. 프랑스의 위대한 정치철학자 토크빌이 한 말이 있죠. 그 나라 국민들은 자기들의 수준에 맞는, 자신들의 수준에 맞는 정부를 갖는다. 당신들의 수준에 맞는 윤석열 정부를 갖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작년 3월 6일 날 윤석열 등을 상대로 서울행정법원에 행정소송을 제 혼자 냈습니다. 제 혼자. 18,000명 의대생들을 대리해서, 12,000명 전공의들을 대리해서, 12,000명 종합병원의 의대 교수님들을 대리해서, 변호사 한 새끼도 돕는다는 새끼가 지금도 없습니다. 판사 새끼들도 똑같고 검사 새끼들은 말할 것도 없고. 네. 지금까지 제 혼자입니다. 여러 변호사들이나 판검사 하는 새끼들이 지 자식이 의대생이다 뭐 해서 저한테 고맙다고 전화는 왔죠. 내 좀 도와달라 하면 바로 전화 끊습니다. 정말 때려 죽여야 되는 새끼들입니다. 대한민국의 배운 새끼들, 특히 서울법대 나오고 고시 붙은 새끼들. 그래서 제가 3월 6일 날 소장을 내고 그날 밤에 제가 다짐했습니다. 윤석열이 너 올 연말 12월 31일이 가기 전에 너는 모가지가 잘린다. 너 팔다리를 목을 다 잘라서 광화문에 효시를 하겠다. 두고 보라.
과거에 그랬죠. 역적들, 이런 큰 죄인은 그 목을 잘라서 그 큰 네거리, 광화문 네거리에 효수를 했죠. 예, 효수 또는 시신을 걸어놓는다. 효시. 제가 다짐했습니다. 윤석열이 너 이 새끼는 내가 능지처참해가지고 효시하리라. 언제까지? 12월 31일이 지나기 전까지. 그랬더니 지가 지 성질에 12월 3일 날 지 성질에 저렇게 사형 무기징역을 받게 된 것이죠. 그래서 제가 작년 3월 6일 날 새벽에 일어나서 그러한